안녕하세요. 장난감 공장의 준입니다. 오늘 소개할 친구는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티스파크 토이라이즈 제네식 가오가이가입니다.
それは最強の破壊神、その名は勇者王ジェネシック・ガオガイガー。
파괴의 신이 토이라이즈로 왔습니다. 지금까지 멋진 제네식 가오가이가 친구들이 많았지만 가지고 놀기 좋은 장난감의 본질을 살린 티스파크 토이라이즈의 제네식 가오가이가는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다음에 소개할 친구가 등장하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말이죠, 용자왕 가오가이거의 OVA 판인 용자왕 가오가이가 파이널에 등장하는 최강의 가오가이가입니다. 용자왕 가오가이가 파이널의 내용은 GGG가 존다 그리고 기계원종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나고 삼중년 태양계를 수호하던 솔 11 유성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들은 삼중년 태양계를 부활시키기 위해 우주의 암흑물질을 모으기 시작하고 그로 인해 지구에 또 다른 위협이 닥쳐옵니다. 막기 위해 가오파이거가 나서지만 역부족입니다. 그때 파괴의 신이 나타나고 진짜인 제네식 가오가이거로 싸워나간다는 내용입니다. 서둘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が名はジェネシック。
プロテクトガオ。スパイラルガオ。ブロークンガオ。ストレイトガオ。そしてガジェットガオ。
ジェネシックドライブ。
ガジェットツール。
ボルティングドライバー。ジェネシックボルト。ガジェットセールナイプロテクトシャード。ブローチェンマグタム。ストレートドリル。ガジェットフェザー。
ガジェットツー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제네식 가오가이거가 역시 마지막 기체인 만큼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티스파크 토이라이즈만의 편한 가동과 거기다 다양한 합체 기믹을 할 수 있다는 토이만의 장점을 살린 그 재미있는 요소가 있어서 노는 즐거움이 더 컸습니다. 합금이 없는 아쉬움을 잊을 만큼 더 큰 즐거움을 주는 친구예요. 같이 노는 즐거움을 느끼고 싶다면 이 친구와 친구가 되는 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티스파크 토이라이즈 제네식 가오가이가 였습니다. 그럼 친구들과 재밌게 노세요. 다음에 소개할 친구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장난감 공장의 준이었습니다. 바이바이.
いつでも。